참 예수님, 오늘 우리 6명의 친구들이 세례를 받고 또 13명의 친구들이 첫영성체를 해서 도합 19명의 친구들이 첫영성체를 받는 날인데요. 오늘 세례와 첫영성체를 맞아 각각 성경 구절을 정했습니다. 어떤 말씀을 정했는지 한 분씩 들어보겠습니다. 박지호 사도 요한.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네, 본인이 정했고요. 어디선가 봤다고 그럽니다. 소감, 세례를 받아서 기분이 좋다고 합니다. 김재훈 미카엘라.
용기를 내어 일어나게. 예수님께서 당신을 부르시네.
네, 역시 본인이 정했고요. 예수님이 옆에 계시다는 느낌을 이 말씀을 통해서 받았다고 합니다. 성당에 나오는 게 재밌었다고 합니다. 김재영 루카.
여러분은 한때 어둠이었지만 지금은 주님 안에 있는 빛입니다.
네, 우리 미카엘라 동생이고요. 이것도 본인이 정한 구절인데 신약 성경을 찾다가 루카가 의사라는 것을 알고 죽음은 어둠이고 다시 태어나면 빛이라고 느껴져서 이 말씀으로 정했다고 합니다. 유정현 바오로.
남이 너희에게 해주기 바라는 그대로 너희도 남에게 해주어라.
네, 이것도 본인이 정했을까요? 그렇다고 합니다. 구글에서 찾았다고. 남을 배려하는 게 좋아서 이 말씀으로 정했다 그랬고, 교리는 어려웠지만 배우는 게 재밌었다고 합니다. 서지호 세나토르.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네, 짧고 멋있어서 택했다 그러고 많은 것을 알아서 좋다고 합니다. 서지환 세르지오.
지혜는 절제와 예지를, 정의와 용기를 가르쳐준다.
네, 엄마와 함께 골랐다고 하고요. 우리 세나토르의 동생입니다. 그 다음에 고보민 카타리나.
주님께 바라는 이들은 새 힘을 얻고 독수리처럼 날개치며 올라간다. 그들은 뛰어도 지칠 줄 모르고 걸어도 피곤한 줄 모른다.
네, 엄마와 함께 정했고요. 첫영성체가 떨리기도 하고 기쁘기도 하다고 합니다. 이윤서 프란치스코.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엄마와 함께 정했고요. 첫영성체 교리는 좋았는데 선생님들이 착하시고 잘 알려주셨다고 그럽니다. 이소민 세실리아.
나다 하지 마라.
예, 본인이 4월달 말씀 중에 골랐다고 그러고 아쉽기도 하고 설레기도 한다고 교리가 끝나서 아쉽대요. 박하준 세례자 요한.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네, 엄마와 함께 골랐는데 좋은 말인 것 같아서 골랐고 뿌듯하고 좋았다고, 뭐가 뿌듯하냐고 물어봤더니 이제 성체를 보실 수 있어서 뿌듯하답니다. 박지수 라파엘.
보라, 너의 예수님 돌아가신 마라.
네, 엄마가 셋 중 하나 고르라 그래가지고 이게 제일 와닿아서 골랐다고 합니다. 김도현 프란치스코.
보라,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네, 교리를 얼마나 잘 배웠는지 본인이 고른 거라 그래요. 그래서 영성체는 예수님 몸 받아서 영하는 것이다. 박주원 필립.
말씀이 사람이 되시어 우리 가운데 사셨다.
예, 엄마와 함께 골랐고 눈에 꽂혀서 골랐답니다. 교리가 너무 재밌었다 그래요. 이나담 레지나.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하여라.
예, 이것도 본인이 골랐는데 그냥 좋았다고. 소감이 어떠냐고 물었더니 예수님이 계신가 의심도 되었으나 안젤리카 수녀님과 상담한 결과 삼위일체가 인간의 머리로 이해되지 않는다 해서 이해가 되었다고 합니다. 아직도 완전히 이해는 되지 않지만 전체적으로 그렇게 생각한다는 소감을 밝혔습니다. 김유진 사무엘.
모든 일에 감사하십시오. 이것이 그리스도 예수님 안에서 살아가는 여러분에게 바라시는 하느님의 뜻입니다.
네, 이것도 본인이 골랐고요. 성체를 모시니까 좋다고, 성체는 예수님의 몸을 모시는 것이다. 김우영 코난.
내가 세상 끝날까지 언제나 너희와 함께 있겠다.
네, 이 말씀을 택한 친구들이 많은데 역시 본인이 골랐고 교리 배우면서 예수님에 대해 많이 알게 되어서 좋았다고 했습니다. 홍윤성 라파엘.
아버지, 아버지를 선언하신 뜻이 이렇게 이루어졌습니다.
네, 엄마와 함께 골랐고요. 소감은 떨려요. 이도율 프란치스코.
나에게 힘을 주시는 분 안에서 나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네, 엄마와 함께 골랐고 재밌었다고 얘기합니다. 고보성 다니엘.
내가 생명의 빵이다. 나에게 오는 사람은 결코 배고프지 않을 것이며 나를 믿는 사람은 결코 목마르지 않을 것이다.
네, 엄마와 함께 골랐고요. 예수님을 몸을 모셔서 가게 되는 것이 기쁘다고 얘기했습니다. 이 친구들 위해서 박수 쳐주세요.
예, 이번에 이렇게 우리 친구들 성경 구절을 정하라 그러면서 제가 읽어보고 다 엄마가 정해준 줄 알았는데 그렇게 엄마랑 같이 상의해서 정하고 또 본인이 정한 친구들이 많아서 굉장히 놀랐습니다. 그리고 엄마가 도와준 친구들도 마지막에는 우리 친구들이 직접 고르게 됐다는 것도 알게 됐어요. 오늘 6명의 친구들이 세례를 받게 되는데 그러면 내 안에 누가 오시는 걸까요? 성령께서 오시죠. 그리고 나를 떠나지 않으시고 영원히 나와 함께 사십니다. 그래서 언제든 어디서든 이제 여러분은 더 이상 혼자가 아닙니다. 그리고 6친구를 포함해서 19명의 친구들이 오늘 첫영성체를 하게 되는데요. 영성체는 누가 내 안에 오시는 건가요? 예수님이 오시는 거죠. 그러면 삼위일체 하느님 중에 누가 남으셨나요? 예, 성부께서 남으셨는데 성부 하느님께서는 우리 안에 오시는 성자와 성령과 함께 계신 분이시기 때문에 역시 우리와 함께 계신다고 할 수 있어요. 우리가 숨을 쉴 때 공기가 내 안에 있나요? 내 밖에 있나요? 내 안에도 있고 밖에도 있죠. 그처럼 하느님은 내 안에도 계시고 내 밖에도 계십니다. 오늘 독서와 복음 말씀을 누가 잘 들었는지 한번 보겠어요. 제2독서는 예수님께서 잡히시던 날 밤에 무엇을 했다고 말하나요? 돌아가시기 전날, 잡히시던 날 밤에 하신 거니까 가장 중요한 걸 하셨겠죠. 그건 바로 이 미사를 만들어 주신 거예요. 이 미사는 예수님께서 이 세상 모든 사람을 구원해 달라고 십자가에서 당신 자신을 바치신 것을 빵과 포도주의 형태로 기념하는 제사예요. 그래서 미사에서 봉헌되는 빵과 포도주는 예수님을 상징하고 오늘 여러분은 바로 그 예수님을 우리 안에 모시게 되죠. 그런데 이 미사에서 예수님은 당신 자신을 바치는 제사를 드리지만 우리 또한 예수님과 함께 제사를 바치고 있어요. 우리도 일주일 동안 좋았던 것, 기뻤던 것, 힘들었던 것, 짜증났던 것 모두 하느님께 봉헌을 해요. 언제 할까요? 봉헌 시간에 신부님이 빵과 포도주를 들어 올릴 때 예수님께서 신부님을 통해 우리가 일주일간 살아온 것을 함께 봉헌해 달라고 기도를 드려요.
또한 나뿐만 아니라 내 옆에 있는 친구도 그렇게 봉헌을 하겠죠. 이 미사는 나 혼자 드리는 것이 아니라 2000년 동안 이 미사를 드린 수많은 분들과 함께, 그리고 지금도 전 세계에서 미사를 드리고 있는 모든 분들, 교황님을 비롯해서 전쟁 중에 있는 지역에서 눈물을 흘리며 미사를 봉헌하고 있는 모든 분들과 함께 드리는 미사예요. 왜냐하면 이 모든 미사는 예수님께서 드리고 계신 미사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미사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있어요. 이미 세상을 떠나 하늘나라에 계신 분들과도 연결되어 있기 때문에 우리는 특히 미사를 통해서 세상을 떠난 분들을 위해서도 기도드려요. 만일 나에게 오늘 미사가 더 은혜롭게 느껴졌다면 내가 일주일 동안 살아온 것으로 열심히 미사를 드렸기 때문일 수도 있고, 아니면 나와 함께 미사를 드리는 누군가가 그렇게 열심히 미사를 드렸기 때문일 수도 있어요. 미사를 통해서 우리는 이것을 나누어 받게 되니까요. 오늘 미사에 함께 참여하신 어른들께서도 오늘 미사가 더 은혜롭게 다가온다면 우리 아이들이 몇 개월간 준비해온 영적인 결실이 부모님들과 신부님, 수녀님, 선생님들과 함께 봉헌해온 영적인 결실이 오늘 미사를 통해 예수님에 의해 봉헌되고 우리에게 나누어지기 때문입니다. 사실 아까 친구들 소감에서 좋은 것만 얘기했는데 짜증났다, 끝나서 다행이다, 힘들었다 꽤 많이 있었어요. 이 모든 것도 다 오늘 봉헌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아이들이 오늘까지 열심히 참고 준비를 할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예수님께서 그 봉헌을 다 받아주시고 함께 봉헌해 주시기 때문입니다. 내가 오늘 열심히 미사를 드린 그만큼 누군가에게도 나의 영적인 열매가 나누어지기를 바랍니다. 이제 잠시 후에 세례를 통해 하느님 자녀로 새로 태어날 우리 아이들을 위해, 그리고 예수님을 모시고 새롭고 영원한 삶을 살아갈 우리 아이들을 위해 잠시 침묵 중에 기도드리겠습니다.